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살아야 가치 있고 주님의 말씀 따라 순종해야 상급이 있네. 성령의 역사하는 대로 행해야 형통하고 은혜의 감동 따라 찬송할 때 기쁨 있네. 모든 역사 이루기에 주님 나를 부르셨으니 이 역사 마치고 나면 주님 나를 축복하리라. 모든 축복 주시기에 주님 나를 부르셨으니 이 말씀 지키고 나면 주님 나를 축복하리라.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살아야 가치 있고 주님의 말씀 따라 순종해야 상급이 있네. 성령의 역사하는 대로 행해야 형통하고 은혜의 감동 따라 찬송할 때 기쁨 있네. 모든 역사 이루기에 주님 나를 부르셨으니 이 역사 마치고 나면 주님 나를 축복하리라. 모든 축복 주시기에 주님 나를 부르셨으니 이 말씀 지키고 나면 주님 나를 축복하리라.
아멘. 우리가 하나님 앞에 순종할 때 축복 받을 줄 믿습니다. 이 시간 우리 또 기도하겠는데요. 우리 이하종 목사님 말씀에서 우리가 그냥 왔다 그냥 가는 자리만 채우는 게 아니라 정말 이 말씀을 통해서 하늘문을 활짝 열어주시고 성령님 오셔서 우리의 심령을 터치해달라고, 우리가 주인공이 되게 해달라고 이 시간 주여 삼창하고 기도하겠습니다. 주여, 주여, 주여. 할렐루야. 사랑하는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. 오늘도 아버지 주님 은혜 가운데 아버지 낮 예배 마치고 아버지 저녁 시간에 또 주님 앞에 저 영광 돌립니다. 하나님 아버지 예배를 받아주시고 흠향하여 주시고 하늘문 활짝 열어주시사 아버지 하시는 늘 푸른 기도교회에 성령님 오셔서 일하여 주시고 아버지 각 사람의 심령을 만져주셔서 가지고 온 문제들이 다 해결되고 열려지고 풀어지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. 우리 목사님 말씀을 통하여 아버지 저희들이 새롭게 변화받을 수 있게 하시고 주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하나님께서 우리들의 모든 일을 아버지 함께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. 아버지 영광 받아주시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. 아멘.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. 아버지, 저희들이 아버지 주님 일할 때에 아버지 예수 안에 들어와서 순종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주님을 믿는다 하면서도 지금까지 예수 밖에서 내 마음대로 행동했던 것 다 이 시간 회개할 수 있게 하시고 정말 주님 앞에 영광 돌릴 수 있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주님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. 이하종 목사님 말씀 통하여서 이 시간도 성령님 오셔서 일하여 주시고 각 사람의 심령을 터치하여 주시사 가지고 문제들이 다 풀어지고 열려지고 아버지 앞에 영광 돌릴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. 하나님 아버지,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가 있어야겠나이다. 저희들 이제는 아버지 한 계단 한 계단 아버지 쌓아갈 때에 때가 되고 주님 계획에 아버지 어느 시점이 됐을 때는 놀라운 기적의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. 너희가 기도하고 구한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고 말씀하신 주님, 우리가 지금까지 찬양으로 영광 돌렸습니다. 찬양은 곡조 있는 기도다고 하셨사오니 찬양의 기도가 아버지 앞에 상달되게 하시고 이 시간에 기도한 모든 것들이 아버지 앞에 다 상달되고 흠향하여 주신 줄 믿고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. 아멘. 목사님 나오실 때 할렐루야 하다가 하겠습니다. 할렐루야.
전혀 나 감기 걸리면.